이재명 민주당 대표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오늘 성남FC 사건으로 검찰 출석했습니다. 이재명은 대한민국의 변호사 출신 정치인이다. 제19, 20대 경기도 성남시장, 제35대 경기도지사를 역임하였고 제21대 국회의원이자 제6대 더불어민주당 대표이다. 출생은 양력 63년 12월 8일생, 지금 61세 토끼띠입니다. 배우자는 김혜경, 키는 172, 자녀는 이동호, 이윤호, 형제자매 이재선, 부모는 이경희, 구호명, 정당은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사주는 계묘년에 갑자월에 을유일에 계미십니다. 대운수가 0, 계해, 임술, 신유, 경신, 기미, 무오, 정사, 병진, 을묘, 갑인대운입니다. 을유일주가 토끼띠, 지달, 당날, 양시에 태어났습니다. 을목일주는 작은 나무, 작은 화초입니다. 그래서 이 을목이 자월, 한겨울에 태어났죠. 사주에 목이 하나, 둘, 세 개. 설계는 화가 없어요. 화가 없지만은 태어난 시가 미심에는 미중의 정화가 있습니다. 지장간 안에. 그리고 재물을 나타내는 토가 하나, 관록을 나타내는 금이 하나, 수, 물, 어머니를 나타내는 물이 세 개가 있어요. 자월, 물이 강합니다. 이 사주가. 사주는 뭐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신앙한 사주죠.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격국이 자월 편인격입니다. 편인. 월지가 편인이니까 용신은 편재가 됩니다. 토, 미토. 시주에 미시면은 미토가 편재예요. 이것이 용신이 됩니다. 격국은 편인격인데 말을 해먹고 사는 사주입니다. 자월, 자, 도화이죠. 도화. 그래서 뭐 병, 12운성의 병이니까 인기는 보통인데 이 말로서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은 사주죠. 도화성이니까. 그래서 이 편인격은 계모, 유모를 의미하고 남자에게는 첩의 아버지 또는 어머니의 형제를 나타내고 여자에게는 어머니의 형제를 나타낸다. 이 육신의 특성은 복수를 해치고 식신을 파악한다. 이것이 편인을 도식이라고 부르는 소이다. 편인은 또한 파재, 실권, 병재, 이별, 고독, 방명, 생랑 등을 의미하는 고로 사주에 편인이 많으면 어떤 형태로서도 불행은 찾아오기 마련이다.
또 성질도 처음에는 부지런하나 곧 권태를 느껴 나중에는 태만하여져서 매사를 용두사미로 끝내기 쉽다. 비록 도랑은 넓으나 변덕이 많은 단점이 있다. 그러나 편업에는 적합한 점이 있어 학자, 예술가, 의사, 성녀, 배우 등으로 이름 있는 사람들의 사주에 편인이 많다. 편인이 관살을 만나면 이와 같은 특성이 증가되나 편재를 만나면 억제된다. 월지 편인이니까 의사, 배우, 무용가, 이발사. 이 사주는 배우 사주입니다. 자, 편인이니까 이 도화예요. 도화. 도화살이 많아요. 묘, 자, 유 다 도화성입니다. 미시니까 오까지 오는 도화예요. 다 부부간에 이 좌우모유가 다 있는 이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편인격인데 연간에 편인이 있으니까 이 연주에 편인이 있으면 조업을 파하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이제 진부로 갔죠. 편인 양자가 되거나 계모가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초년의 운세가. 그리고 또 겁재 편인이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제 이 사주는 타인으로 인하여 실패가 많으면 혼담의 장애가 많습니다. 운이 나쁘면 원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됩니다. 원래는 운세가 편인 비견이에요. 그래서 계모가 있거나 양자가 되는 운세예요. 원래 운세가 좋은 편은 아니에요. 신앙한 사주에 더 신앙해지니까 계모가 들어옵니다. 계모. 그래서 계모가 들어와서 나를 괴롭히고 내가 또 다른 데 어디가 양자가 됩니다. 양자가 되는 운세예요. 그래서 원래는 굉장히 안 좋은 운세가 되겠습니다. 양자가 되는 운세고 굉장히 어려운 운세입니다. 그리고 일지가 편관이니까 성질이 조급하지만 총명영리하고 시지에 계미시예요. 그리고 이 시주가 좋은 시입니다. 편인이 투관되었지만 편재하고 동주가 되었으니까 편인의 나쁜 성격이 제압됩니다. 제압되고 이 사주는 하토, 하토가 용신이에요. 토가 용신인데 하가 희신이에요. 편재가 용신입니다. 그래서 숫자는 0, 0, 5, 노란색, 남쪽, 여름에 대기를 하고 이응, 이엇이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는 숫자는 2, 7, 빨간색, 남쪽, 여름에 대기를 하고 니은, 리을, 리을, 티귿이 대기를 하는 사주입니다. 그 차남이에요. 차남. 겁재가 있으니까 차남. 차남이고, 그래서 이 사주는 또 자유파가 되니까 일신이 고립이 되고 변동이 많아요. 그럼 모유충, 친한 사람을 배반하고 걱정이 많고 철을 극하는 사주입니다.
사주는 이제 신살은 뭐 이렇게 나오는데 공망이 진사가 공망이죠. 대운이 하토금이 되긴 한 사주요. 편인격이니까 재간이 있으면 좋으니까. 그래서 22세부터 대박 나는 사주요. 초년에 1세부터 9세까지 계의 대운은 신앙한 사주에 물이 많은데 겨울에 태어났는데 또 물이 더우니까 좋지 않고, 10세 임술대운부터 임수는 정인, 정재죠. 그래서 10세부터 운세가 좋아집니다. 이 사주가. 임술대운부터 10세부터 대박, 20세부터 편관이 오면서 부귀해지죠. 관록이 되기를 하고, 30세 경신대운에는 정관, 경을 합금되고 30세 운세가 제일 좋아요. 이때 이제 명예 권위가 좋아지는 대운이고, 굉장히 이제 30세에 대발복을 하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40세 기미대운은 편재죠. 용신대운이 왔죠. 용신운이 왔으니까 대박납니다. 50세 무오대운도 정재, 식신, 도화대운이요. 일신이 불완전하지만은 이 대운에 또 인기가 많아서 대박나고, 60세 정사대운이 지금 61세인데 정사, 정화는 식신입니다. 식신. 그래서 일지 편관이 좋아지고 겨울에 태어나서 화가 없는데 화가 부족한데 따뜻하게 화가 도와서 운세가 대운은 대박났어요. 60세부터 69세까지 정사대운. 역만대 약간 이동수가 있고 사유축 삼합되면서 운세가 좋습니다. 부부운이 좋은데 화가 부족한데 하운이 와서 대박 났죠. 69세까지 운세가 좋아가지고 차기 때 대통령에 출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원래 내년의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원래하고 내년 운세가 좋지 않다. 대운은 좋아요. 그렇지만 대운이 좋으니까 당대표에 당선되었지만은 원래 계묘년 운세는 신강한 사주에 편인 비견이 도왔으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작년에도 모유 원진살 철을 차고 다툼이고 원래는 모유충 철을 극합니다. 철을 극하고 친한 사람을 배반해서 걱정이 많은 원래 운세예요. 그래서 원래는 계모가 있거나 양자가 될 운세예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운세다 원래는. 그리고 대운이 70세 병진대운은 상관 정재예요. 그래서 상관이 정재를 생각하면서 경을 진유합되면서 운세가 돼요. 그리고 이 사주는 80세 79세까지 운세가 되길 합니다. 그리고 80세 을묘대운부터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79세까지는 제가 봤을 때 운세는 괜찮다. 괜찮고 원래 작년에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원래는 계모가 들어오고 내가 양자가 됩니다. 그럼 운세가 굉장히 좋지가 않죠. 괴롭힘을 당합니다. 계모한테. 파재, 손재, 병재, 손실, 병고, 이 편인이 들어오니까 이런 안 좋은 일들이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많아지고 내 처를 극합니다. 중 때리고 또 변동이 많아요. 무예지형 국가 사회적으로 또 이렇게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자묘 무예지형 되니까. 원래 지금 1월달은 계축월은 편인 편재니까 사유축 삼합되면서 운세는 보통이에요. 보통이다. 근데 뭐 지금은 괜찮고 2월 4일 되면은 이달에는 이제 편인은 좋지가 않습니다. 이 사람 편인이 강하니까 축토는 사유축 삼합되면서 운세가 괜찮을 것 같고, 그래도 수가 강하죠. 신강사주에. 그래서 이 사주는 충미충이네. 1월달 운세는 좋지가 않습니다. 2월달 갑인월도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2월달도 1월달도 운세도 좋지가 않고 2월달은 운세가 완전히 나빠집니다. 2월달. 3월달 을묘월도 안 좋아요. 신강한데 더 비견비견 더 신강해지니까. 2월달 3월달 다 처궁이 안 좋습니다. 4월달 병진월은 상관정재 진유 육합 되면서 약간 좋아집니다. 4월달. 5월달 정사월도 좋아지. 식신 상관 사유축 삼합되면서 부부 인연은 좋아지고, 6월달 무오월은 정재 식신 도하여 대길하고, 그래서 4월달 원래 4월 양력 4월달부터 운세가 약간 풀립니다. 풀리고 8월달 경신월도 기미월은 7월달 기미월은 편재니까 운세가 대길하고, 8월달 경신월은 정관정가니까 운세가 길하죠. 10월달 임술월은 정인 정재 길하고, 11월달 계해월은 좋지가 않아요. 편인 겁재니까 좋지가 않고, 11월달 항상 역마니까 이동수가 있습니다. 12월달 갑자월은 갑자월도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겁재 편인 좋지가 않고, 또 1월달 을축월도 비견 편재니까 사유축 삼합 보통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clears throat> 5월달 되어야 약간 운세가 좋아집니다. 5월달 양력으로 4, 5월달 돼야 운세가 좋아져요. 그래서 2월달, 3월달 운세가 굉장히 나빠요. 그래서 구속영장 청구가 될 가능성이 있고, 굉장히 안 좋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있고 도화성이 많아요. 항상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고 여자들을 상대로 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사주입니다.
대운은 금요 대운이에요. 그래서 양반이 될 수 있고 발명의 재간이 있고 처가의 도움을 받습니다. 처가의 도움을 받고 이 사주는 처가의 도움을 시종 편안하게 지내고 친구자를 돕고 남녀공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자손 또한 번창하는 경향 황족이 될 수 있습니다. 60세부터 69세까지 황족 양반이 되고 천을 기는 자 신자가 천을귀인이죠. 그래서 이 월지가 천을귀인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고 총명하고 항상 훈성을 길하고 기인이 도와줘요. 이 사주는 도와고 있고 지금 대운은 천덕기인 이래 도와 있습니까? 장생살 도화살이 있고 도화살이 있는 사주죠. 그래서 하여튼 여자들한테 인기가 있어요. 무당사주예요. 하여튼 말을 잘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 말을 잘한다. 말을 잘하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처지 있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굉장히 어려운 여건이 있어서 구속영장은 청구되고 원래 하여튼 5월달 여름 되어 봄에는 굉장히 어려워요. 겨울 봄에 굉장히 어려워갖고 원래 구속될 가능성도 있어요. 구속될 가능성도 있다. 내년에 원래 내년에 운세가 좋지 않고 하여튼 64세 되어야 26년 되어야 운세가 좋아집니다. 63세 25년 여름에 내년에 총선 국회의원 선거가 있죠. 내년 또 운세가 양인이도 파랑만장하다. 재물로 인한 내년에 재물로 인한 사회적 오욕을 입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이 겨울과 봄에 빼앗긴 덜에도 봄이 오는가 이런 말을 할 겁니다. 이 겨울이 깊고 추운 이재명 대표의 사주팔자입니다.